안녕하세요, 퓨문입니다. 애드프로 이 점 영이 출시되면서 마케팅 관련 부분에 변경이 있었는데요. 그중 회사에서 명시되는 부분이 광고를 올려야 수익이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기술적인 문제로 모든 것이 정상적이지는 않지만 오늘은 광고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드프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하신 후에 여기 위쪽에 삼선 메뉴를 클릭해주세요. 삼선 메뉴를 클릭하신 후에 advertising을 클릭하신 후 첫 번째 칸인 Create Ad를 클릭해주세요. Own Ad는 혼자서 광고를 올리는 것인데 첫 번째 칸은 제목을 작성을 해주시고 두 번째 칸은 내용을 작성을 해주시고 세 번째 칸은 광고를 올릴 것에 대한 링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목부터 넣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광고를 올리는 것에 대한 간단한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세 번째 칸에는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오늘 저는 이제 제 유튜브를 소개하는 네이버 블로그 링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로그가 제 블로그인데요. 이쪽에서 링크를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블로그가 없으신 분들은 주로 다른 지인분들의 뭐 물건을 어, 홍보하거나 혹은 다른 지인분들의 블로그를 홍보하여도 괜찮습니다. 다시 애드프로로 넘어와서 여기 링크 창에 어, 붙여 넣어 보도록 할게요. 후에 Ad Preview는 제가 올렸던 광고를 미리 보는 건데요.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블로그가 뜨면서 사람들이 제 블로그를 이제 광고를 오픈할 때마다 이제 노출이 되게 됩니다. 자, 아래쪽은 제 광고를 보는 사람들의 연령층 혹은 뭐 성별 이런 걸 제가 직접 설정할 수 있는 건데요. 아직까지는 coming soon이라고 떠서 아직 활성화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 Views Available on Your Account는 광고를 올릴 수 있는 수입니다. 그래서 굳이 Buy View나 혹은 Buy Ad Pack을 클릭하셔서 광고를 올릴 수 있는 걸 이제 구매를 안 하셔도 괜찮고요. 없으신 분들은 구매를 해주셔야 하는데 어, 일단 저는 오늘 이제 구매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약 천 개 가량의 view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천 개를 넣었으면 Publish를 눌러주세요. 네, 여기서 천 view 가량이 사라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지금 제가 view를 올린 거 개수와 그리고 view가 사용된 거 개수, 그리고, 어, 클릭된, 어, ad 수, 그리고 이렇게 제가 이제 추가를 하게 되면 여기 더 추가할 view를 클릭을 해서 이제 보는 거고, 이 과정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광고를 올렸던 것에 대한 현재 진행형 과정을 올릴 수 있는데 아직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승인이 떨어져야지 이제 제 광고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노출이 되는 겁니다. 음, 나중에 이 화면을 다시 보고 싶으시다면 어, 이 위쪽에 다시 삼선 메뉴를 클릭하셔서 좀 아래쪽에 Manage Ads를 클릭해 주시면 다시 이 창으로 넘어와서 제가 광고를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봤는지 이제 클릭했는지를 볼 수 있는 창이 다시 뜨게 됩니다. 여기까지 퓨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광고를 올리시는 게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간단하게 광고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